예, 이거 벤츠 둘둘둘 에스 오백 차량입니다. 에스 오백 차량인데 에어컨 바람이 나왔다 안 나왔다 나왔다 안 나왔다. 예, 그래서 들어온 차량이에요. 시원한 바람이 아니라 아예 바람 자체가 나왔다 안 나왔다 해서 지금 들어온 차량이에요. 예. 지금 점검해 봤는데 저 블로우 모터하고 히타저항, 예, 교환해야 돼요. 교환하고 나서 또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지금 이제 이 블로우 모터, blower resistor, 예, 이거 항상 정품으로 갈아 주셔야 돼요. 탈착한 거 신품, 예, 블로우 모터도 정품으로, 어, resistor도 정품으로, 음, 블로우 모터, resistor 교환하고 나서 한번 또 뭐 에어컨 켜놓고 바람이 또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네. 이상 없으면 출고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지금 이제 바람 굉장히 잘 나옵니다. 예, 지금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, 육 단, 칠 단. 바람도 잘 나오고, 어, 일 단부터 칠 단까지 다 잘 나옵니다. 이제 나, 나머지 조립해서 조립하고 자기 진단해서 폴트 코드 지우고 한번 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